내 이름은 김철수. 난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나 평범한 삶을 살아온 아주 평범한 사람이다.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친구들이 하자는 대로 하다 보니 초중고등학교를 무난히 평균 점수로 졸업했고 좋은 대학을 가지 못했지만 남들 다 가는 평범한 대학교에 입학했다. 그렇게 평범하고 조용한 삶을 살던 도중,
아, 아직 중간고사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여름방학만 기다려진다. 야, 철수야, 넌 이번 방학 때 뭐 할 거냐?
어... 방학? 음... 그냥 뭐 집 가까운데 알바 찾아서 일하겠지?
에? 아, 그게 뭐야. 방학인데 좀 놀아야지. 난 이번 여름에 가족들이랑 다 같이 미국 가기로 했는데 넌 가고 싶은 나라나 여행지 없어?
내가 가고 싶은 나라? 여행지? 그렇다. 내 인생은 평범했던 만큼 나의 주관이란 건 전혀 없었다. 마치 결말까지 쓰여진 소설의 주인공처럼 그냥 주어진 대로 살았을 뿐. 음, 내가 가고 싶은 여행지라. 한번 찾아볼까? 여행지. 어? 여행지 추천 탑 파이브?
안녕하세요 여러분, 싱싱토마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여행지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이제 곧 여름 휴가 시즌이 다가오고 있죠. 이번 여름은 정말 더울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런 더운 날씨엔 역시 여행보단 집에서 에어컨 틀고 시원한 수박 먹으면서 영화 보는 게 최고죠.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뭐야? 여행지 추천이라더니 결국 방에 있으란 거네? <laughs> 아 참. 아, 이런 영상엔 욕도 아까워, 욕도. 에이. 어? 다음 영상이 자동으로 진행됐네? 와, 여긴 어디야? 세상에 이런 곳이 있어? 아, 진짜 멋있다. 스위스라고? 그래, 스위스. 스위스에 가보자. 아, 뭐야. 이건 또 왜 이래? 야, 김민식! 김민식!
네네, 팀장님.
여기 토마토 대학 엠피씨들 네가 설계했지?
네, 맞습니다.
아이, 유저들이 생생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게임을 위해서 인공지능 엔피씨를 만든 건 잘했어. 아주 칭찬해. 아, 그런데 이놈들이 자꾸 지들 멋대로 사라져버린단 말이야.
네? 그게 무슨...
이거 봐봐. 이 캐릭터는 지금 편의점에서 유저들한테 아이템을 팔아야 하는데 왜 공항에 가 있어? 왜 공항에 가 있냐고!
어? 이, 이상하다. 분명 방학 동안엔 편의점에서 근무하도록 코딩해놨는데.
네가 엔피씨 자유도를 너무 높여놔서 그런 거 아니야? 내일 런칭하기 전까지 빨리 해결하라고!
아씨, 큰일 났네. 이거 다 해결하려면 이 캐릭터 주변 관계인물까지 다 손봐야 되는데. 아, 그걸 내일까지 어떻게 하냐고. 아, 그래. 그럼 되잖아.
와, 공항은 버스 터미널이랑 비교도 안 되네. 드디어 나도 해외여행을 가는구나. 어? 엄마?
여보세요? 철수야, 너 어디니?
아, 저 인천공항 도착했어요. 여행 잘 다녀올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에? 안 된다뇨.
야, 철수야.
어, 네, 아빠.
어서 집으로 돌아오거라.
에? 아니, 약간 잘 다녀오라고 용돈도 챙겨주셨으면서 다시 집으로 돌아오라뇨.
아, 아 그, 그게 그게 말이지. 아, 그니까 어, 네가 여행을 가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서 그래. 어?
어? 아빠 목소리가 갑자기 왜 그래요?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
아, 시끄럽고 부모님 말하면 들어야지. 씨. 빨리 돌아와.
어이, 다들 갑자기 왜 이러시는 거야? 첫 여행인데 포기하고 돌아가야 하나? 아니 아니 아니야. 난 평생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고 살았잖아. 그래, 이제 한 번쯤은 내 맘대로 해보자. 여기 여권이랑 티켓이요.
어? 이놈 봐라. 가족 관련 명령어는 다 지키도록 설계해놨는데 그걸 거부했어? 아씨, 이걸 어쩌지? 공항 설계는 내가 한 게 아니라 함부로 못 건드리는데. 아, 그래. 그 개발자한테 전화라도 해봐야겠다. 아, 아, 김 대리였나? 아, 아 박, 박 대리? 이, 이 대리였나? 아, 아무튼 아무튼 나 김민식 차장이야. 그 지금 게임에 좀 문제가 생겨서 그런데 자네가 도와줬으면 해. 도와줄 수 있지? 아, 그래 그래, 고마워. 자네 화면에 한 엔피씨의 위치가 떠 있을 거야. 지금 자네가 설계했던 공항 내에 있어. 이 엔피씨가 공항 게이트로 가까이 가지 못하게 막아주면 돼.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 엔피씨가 가려는 문을 손가락으로 막아주면 된다네. 어, 지금 지금 엔피씨가 움직이고 있어. 빨리 빨리. 아이, 뭐하고 있어? 가만히 있지 말고 빨리 눌러 빨리. 아, 그렇지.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잘하고 있어. 아, 아으, 아이, 막판에 그런 실수를 하면 어떻게 하나?
아, 뭐야. 문이 왜 다 잠겨있고 난리야? 하마터면 비행기 못 탈 뻔했네. 어휴. 아, 그래도 이제 비행기 탔으니까 다행이다. 아, 엄마 아빠는 왜 자꾸 전화하시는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아들 여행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고, 빨리 빨리. 지금 저 엔피씨가 다른 데로 떠나면 큰일 나. 어떻게 좀 해봐.
어, 어, 이거 비행기가 왜 이래? 어, 원래 이렇게 흔들리나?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행기 기장 김추락입니다. 현재 활주로 상태가 좋지 못해 기체가 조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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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추락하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래? 누가 기체에서 흔드는 소리를 내었는가?
이게 무슨 일이야?
승객 여러분 죄송합니다. 비행기 바퀴가 파손되어 본기체로 이륙이 불가할 것 같습니다.
뭐야? 바퀴가 망가졌다고?
승무원의 지시에 따라 안전히 내려주시길 바랍니다.
이게 말이 돼?
Ladies and gentlemen, sorry sorry I'm sorry very very sorry sorry.
좋았어. 고마워, 김, 김대, 아, 박, 박대리, 이대리였나? 최, 최대리? 아, 아무튼 고마워. 아, 덕분에 살았어.
뭐야 이게? 누가 날 일부러 막지 않는 이상 이렇게 될 수가 있냐고!
아, 이 엔피씨 녀석 딥러닝 인공지능 아니랄까봐 이런 것까지 분석하고 있네. 이거 더 큰일 나기 전에 처리해야겠다. <clears throat> 아, 아, 야, 김철수.
어? 뭐야? 하늘에서 소리가... 누, 누구세요?
나? 음, 너를 만든 사람이니까 신이라고 불러라.
신? 나, 날 계속 방해한 거 당신이지?
어쭈, 당신? 이 자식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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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얼굴이 왜 이래? 어, 내 얼굴.
<laughs> 보기 좋네. 난 너를 만든 개발자다. 너는 내가 만든 가상현실 게임 속 엔피씨일 뿐이고. 너 자꾸 말 안 듣는데 이렇게 도를 넘으면 곤란해. 내일 우리 게임 오픈한 날인데 겨우 엔피씨 따위가 이렇게 난리를 치면 돼요, 안 돼요?
너, 너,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가상현실 게임 속에 있다고? 거짓말 치지 마! 여긴 진짜야. 진짜 세상이라고.
하하, 이것 봐. 자, 이래도, 이래도, 이래도 현실이야? 넌 그냥 내가 짜놓은 세계에서 시키는 대로 남들이 하라는 대로 살면 되는 그런 가짜 인간이야. 디지털 세상을 잘 굴러가게 하는 톱니바퀴 중 하나일 뿐이라고.
가, 가짜 인간? 톱니바퀴? 내 삶의 주인공은 나라고 했는데? 그럼 이 삶도 가짜?
아, 그것 때문이었구나. 게임 유저들 보라고 넣어놓은 명언집. 그걸 네가 왜 보냐? 거기에서 뭐가 생긴 거구나. 아, 참.
그, 그럼 난, 난 나갈 거야. 난 이 가짜 세상 속에서 나가서 진짜 세상으로 갈 거라고.
<laughs> 네가 어떻게 나와? 넌 게임 속 엔피씨라니까.
야, 김 차장, 오류 수정했어?
아, 네네, 팀장님. 어, 그 크리티컬한 버그는 다 수정했고요. 앞으로 두세 개만 더 수정하면 됩니다.
그래 그래. 야근하느라 고생했을 텐데 얼른 마무리하고 퇴근하라고.
어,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 이제 잡담은 그만하고 이 엔피씨를 아예 말 못하는 엔피씨로 바꿔놔야겠다. 어디, 어디, 어? 어디 갔어? 어? 그 사이 어디 갔어? 어, 전체 맵에도 안 보이네? 도대체 어디? 어? 아, 아, 뭐야? 네가 어떻게 여길?
내가 가짜라고 했지? 이래도 가짜야? 응?
여긴 현실인데 어떻게?
여기 쓰리디 프린터 좋은 거 있더라. 내 스스로 출력해서 나왔지. 이 칼도 저기서 출력했고. 내 삶은 진짜거든. 내 삶도 진짜고 이 칼도 진짜야. 오호라, 혼자 날 방해하던 게 아니었구만.
어, 전화 받았네. <laughs> 난 네가 누군지 몰라. 네가 원하는 게 뭔지도 모르고. 하지만 널 찾아 죽일 거다. 행운을 빈다.
토마토 미스터리 콘서트. 이번 주 주제는 가상현실입니다. 당신 앞에 빨간 약과 파란 약이 있습니다. 빨간 약을 먹으면 고통스러운 진짜 현실 속에서 살게 되고, 파란 약을 먹으면 즐겁지만 가짜인 가상현실 속에서 살게 됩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내가 어느 날 잠에 들었는데 꿈속에서 나는 나비가 되었다. 향긋한 꽃내음을 맡으며 날던 중 갑자기 잠에서 깨어 내가 되었다. 그런데 잘 모르겠다. 과연 내가 꿈속에서 나비가 된 것인지, 아니면 지금 나비가 꿈속에서 내가 된 것인지. 꿈과 가상현실에 대한 이야기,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시작합니다.